쉬운 운동을 통해서 어, 일단 긴장도를 좀 떨어뜨려 주시고 한 발을 들어 주시고요. 회전하기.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 자, 오늘 운동의 포인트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며, 안녕하세요, 헬시티비 이금호입니다. 오늘은 무릎이나 발목 주변에 특별한 이유 없이 아프시거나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래전에 다쳤던 경험이 있으시거나 갑작스럽게 찾아온 통증으로 신경 쓰고 계시다면 관절 주변의 근육이 경직이 되고 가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잘못된 패턴의 움직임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나 발목 관절 주변에는 근육, 인대, 뼈, 연골, 건, 신경, 혈관 등 많은 구조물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 많은 구조물들이 자연스럽게 같이 쓰일 수 있도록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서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한번 움직여 볼 건데요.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무릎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해 봅니다. 주로 일상생활에서 무릎이 구부러질 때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게 되는데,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의 이런 무릎의 구부러짐 때문에 오는 불편함입니다. 그래서 시작 자체는 체중을 실지 않고 무릎을 구부리는 연습을 해보실 겁니다. 한 발을 들어주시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앞뒤로 가볍게 무릎을 구부렸다 펴보겠습니다. 무릎의 구부러짐과 폄을 느끼면서 무릎에 저항이 없이 가벼운 움직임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좌우로도 한번 흔들어 봅니다. 잘 움직여 주시면 이번에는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가볍게 툭툭 던지듯이 원을 그려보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돌려보시고, 균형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옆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구조물을 잡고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반대쪽 발도 한번 해보실까요? 무릎을 살짝 들어주시고 앞뒤로 한번 툭툭 던져봅니다. 자, 이번엔 좌우로도 살살 흔들어 보세요.
회전하기. 무릎의 회전을 천천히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흔들어 보시고. 자, 이렇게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흔들어 주시면 무릎의 쓰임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을 없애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내 무릎을 이렇게 써도 되겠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생기겠죠? 음. 자, 이번에 이어서 발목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발목을 앞뒤로 한번 움직여 주세요. 자, 이번에는 회전. 발끝으로 동그란 원을 그려서 회전시켜 주시고 반대 방향으로도 회전. 발 바꿔서 해봅니다. 자, 먼저 앞뒤로 움직이기. 역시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해서 운동을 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균형 잡는 게 어려우실 거예요. 저는 지금 안 잡고 하고 있지만 어려우신 분들은 옆에 꼭 고정되어 있는 구주몰, 뭐 스틱 같은 걸 잡아서 연습해 주시고, 자, 역시 회전합니다. 반대 방향도. 자, 우리가 방금 발을 들고 저항을 좀 줄인 상태에서 움직임을 좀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발바닥을 바닥에 대놓은 상태에서 한번 똑같은 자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한 발을 앞으로 내주시고 무릎을 아주 살짝만 구부려 봅니다. 아주 살짝 구부리면서 천천히 무릎을 앞뒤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역시 큰 움직임이 아니고요. 내가 불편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천천히 앞뒤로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안쪽, 바깥쪽으로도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움직여 봅니다. 역시 한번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살짝 구부려서 밀고 나가며 원 그려보기. 자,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원을 그려보세요. 오케이, 자, 반대쪽 발도 자, 앞뒤로 살짝 무릎을 구부렸다 펴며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무릎의 구부러짐에 대해서 두려움을 없애고 천천히 적응을 합니다. 안쪽 바깥쪽 좌우로도 한번 움직여 주시고 회전도 해볼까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며 원을 그려주세요. 경직되어 있는 무릎 주변의 구조물들을 자연스럽게 쓰는 연습을 하고 계신 겁니다. 물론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조금 더 움직임의 범위를 줄여주시고 그 전 단계 몸에 체중이 실리지 않는 각도 내에서의 움직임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연습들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동작들을 따라해 보시면서 발목과 무릎이 좀 자연스럽게 쓰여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자, 오늘 운동의 포인트는 경직돼 있던 그 관절들의 쉬운 운동을 통해서 어, 일단 긴장도를 좀 떨어뜨려 주시고 그리고 관절 움직임에 대한 두려움을 좀 없애보자입니다. 자, 오늘 운동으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음 운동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의 운동 잘 따라 하셨나요? 한 번에 따라하기 힘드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운동을 잘 마무리하셨다면 다음 영상도 함께 해볼까요?